안녕하세요. 닥터박민수입니다. 지금쯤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조만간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바로 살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여름 동안 더위나 열대야 등의 고생으로 조금 빠졌던 살이 구월만 되면 다시 슬그머니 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추석 명절이 다가오죠. 명절이 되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문제는 이 살이 단순히 계절살, 명절살이 아니라 평생 따라다니는 나잇살로 굳어버린다는 사실이죠. 오늘 그 이유를 인류 진화학적인 시각, 호르몬 변화, 명절이란 치명타, 근육과 지방세포의 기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응급 솔루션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때 살이 찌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인류 진화학적인 배경이죠. 가을은 저장 모드입니다. 인류는 수십만 년 동안 계절에 맞춰 살아왔습니다. 계절을 거스르기 시작한 것은 백 년도 채 되지 않죠. 가을이 되면 자연스럽게 겨울을 준비하는 저장 모드가 켜집니다. 낮이 짧아지고 기온이 내려가면 뇌의 시상하부가 추위에 대비해서 에너지를 저장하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겨울잠을 자는 곰과 같죠. 멜라토닌이 빨라진 일몰 때문에 더 빨리 분비되어 활동성을 낮추고 아침 코티졸의 피크도 짧아지면서 소비보다 저장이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즉 인류는 가을만 되면 본능적으로 살을 비축하는 리듬에 들어가도록 진화된 것입니다. 더불어 이때 따라오는 게 있죠. 바로 다가올 명절, 추석 명절입니다. 명절이라는 것은 다이어트에 쓰는 치명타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들어오는 폭탄 칼로리죠. 그런데 현대인에게 가을은 단순한 계절 전환이 아닙니다. 바로 추석 명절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름에 부친 전, 달콤한 송편과 환과, 푹 삶은 고기, 거기에 술자리까지. 단순히 칼로리만 높은 것이 아니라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는 고탄수화물, 고지방, 고당류 음식의 총집합입니다. 명절 며칠 동안 들어오는 폭탄 같은 칼로리는 인슐린을 폭발적으로 분비시켜 지방합성을 극대화합니다. 즉 진화학적으로 저장 모드에 들어간 몸에 사회문화학적으로는 명절이라는 칼로리 폭탄이 던져지는 거죠. 그래서 구월의 찐살은 단순한 일시적 체중이 아니라 지방세포로 깊숙이 자리 잡습니다. 지방 축적을 돕는 신호들, 즉 호르몬의 기전이 있습니다. 여기에 호르몬 변화가 덧붙여지죠. 인슐린, 고탄수화물 명절 음식을 먹게 되면 인슐린이 폭발적으로 분비되고 이는 곧바로 지방합성을 촉진합니다. 렙틴과 그렐린, 명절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으로 식욕 억제 호르몬은 기능을 상실하고 식욕 자극 호르몬은 그 힘을 늘립니다. 성호르몬, 중년 이후에는 테스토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이 감소해 근육 합성은 약해지고 지방 축적은 더 쉬워집니다. 중년에게 위기의 계절이죠. 결과적으로 구월은 호르몬이 지방 축적을 돕는 계절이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여름이 남긴 흔적, 근육의 소실이 같이 따라옵니다. 여름철 더위 때문에 운동을 미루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 근육을 자극하는 저항성 운동이 줄어들면서 여름이 끝날 무렵에는 근육량이 감소되어 있습니다.
근육은 포도당을 흡수하는 대사 엔진입니다. 근육이 줄면 포도당은 지방으로 더 쉽게 전화되고 기초대사량도 떨어져 살이 더 잘 찌는 몸이 되어버리죠. 즉 근육이 빠진 여름 이후의 몸은 지방이 끼어들기 좋은 빈자리를 제공하고 있는 셈입니다. 여기에 지방세포의 불편한 진실이 끼어듭니다. 젊었을 때는 지방세포의 크기가 커졌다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중년 이후에는 아예 지방세포의 크기 자체가 고정되고 한번 늘어난 지방세포는 죽지 않고 평생 유지됩니다. 특히 가을에 들어온 지방은 복부 내장지방으로 자리 잡는 경우가 많아 단순히 미용 문제뿐만 아니라 대사질환의 씨앗이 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가을, 특히 명절 이후에 늘어난 살은 계절살이 아니라 고착형 나잇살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현대 음식산업, 늘 가을, 늘 겨울처럼 사는 시대가 도래했다는 거죠. 과거 인류는 가을에만 저장 모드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사회는 다릅니다. 가공식품, 단음료, 정제 탄수화물이 일 년 내내 넘쳐나고 배달음식과 술자리는 사계절을 가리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여전히 가을은 저장 모드라는 진화적 본능에 충실해 있는데 환경은 늘 가을처럼 먹고 겨울처럼 저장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현대인은 늘 항상 가을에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무슨 짓이? 가을살은 인생의 나잇살로 전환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계절적 특성은 단지 가을에 끝나지 않습니다. 한번 가을에 불어난 지방세포는 겨울을 지나면 자리를 잡고 해가 바뀌어도 그 크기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쌓인 가을살은 시간이 지나면서 단순한 계절살이 아니라 인생을 관통하는 나잇살로 굳어집니다. 즉 우리가 구월에 방심해서 찐 살은 내 몸에 평생 구조물이 되는 셈입니다. 무서운 진실입니다. 자, 이제 구월을 버티며 추석 명절을 맞이한 다섯 가지 전략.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부분을 명심해야 합니다. 구월을 지혜롭게 넘기고 추석 명절에 대비하기에 제가 권하는 다섯 가지 전략을 말씀드립니다. 근육을 지키십시오. 기름을 태우는 대사 엔진입니다. 명절 전후로 하체 위주 근력 운동을 꼭 포함하시기 바랍니다. 스쿼트, 런지, 걷기 지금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단 십오 분만 해도 포도당 근육 안으로 끌어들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자리에서 시작해 주십시오. 명절 전날이나 당일 아침에 간단한 운동을 해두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지방 저장이 덜 됩니다. 음식 조절, 먹는 순서 방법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채소, 고기, 밥, 채소, 고기, 밥. 자, 그러면 명절 때는 채소, 단백질, 생선, 살코기, 탄수화물, 송편, 전 이렇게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가 완화됩니다. 전, 기름에 부친 전은 키친타올에 기름을 한번 꼭 빼고 드십시오. 고기, 기름진 부위 대신에 살코기를 선택하고 채소를 곁들이면 인슐린 반응을 줄일 수 있습니다. 송편, 한과 여러 개 먹는 대신에 작은 접시에 미리 덜어두고 천천히 드십시오. 음주 대처법도 중요합니다. 술자리는 방어하셔야 됩니다. 빈칼로리 폭탄이죠. 공복 음주는 금지하십시오. 술은 반드시 단백질 채소와 함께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탄산음료 대신에 물을 드세요. 술 사이사이에 생수를 충분히 마시면 간 해독 부담을 줄이고 다음날 회복도 빨라집니다. 양 조절, 맥주, 막걸리 같은 당분 많은 술보다는 소주, 와인을 소량 선택해서 먹는 것도 필요합니다. 명절 후 이 주에 골든타임, 이때 살을 빼야 합니다. 급하게 찐 살은 급하게 빼야죠. 첫 삼 일은 저염, 저당 식단 더하기 물을 충분히 섭취, 부종과 체수분부터 빼줍니다. 첫 주는 하루 한 끼는 가볍게 채소 단백질 위주로 간헐적 단식 효과를 누리십시오. 둘째 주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해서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태워서 지방의 고착을 막습니다. 수면 스트레스 관리도 매우 중요하죠. 밤 열한 시 이전 취침을 지키면 멜라토닌 분비가 안정돼 지방 합성을 억제합니다. 명절 스트레스를 줄이려면 먹는 자리는 교류의 시간을 인식하고 먹는 양보다 대화에 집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명절 방어 전략 요약드리겠습니다. 저는 키친타올로 기름 빼고 소량만, 송편은 두 개, 세 개만 작은 접시에 미리 덜어두기, 채소 먼저, 단백질 두 번째, 탄수화물 마지막에 먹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젓가락 순서를 채소, 고기, 밥, 채소, 고기, 밥 그렇게 해주십시오. 술은 반드시 안주와 함께, 당분 많은 술은 피해 주십시오. 명절 후 이 주간은 집중 회복 기간으로 정해서 집중 관리해 주십시오. 여러분, 지금 다가오는 구월 하순 그리고 추석까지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앞으로 몇 년간의 체형과 건강을 결정합니다. 가을의 저장 본능과 명절의 칼로리 폭탄에 휘둘리지 말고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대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닥터 박민수였습니다.